하면 되는데, 그치? 앱솔템이요? 아, 맞다. 어서오세요. 그럼 더 올라가네, 쓰고. 삼천만 넘어가겠네요. <clears throat> 어서오세요. 삼천이백십팔만. 삼천오백사십육만. 삼천육백이십팔만. 쩔어연. 삼천육백칠십만. 삼천칠백십이만. 비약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어, 충분해서. 삼천칠백십이만 메르. 자, 일단 조-, 얘네들 다 클리어 할게요. 자, 한번 반반부터 썰어버리기. 샤프랑 쓰고
정령들이여, 내게 힘을.
봅시다. 이걸로 그냥 실피디아로 그냥 날아가면 죽어버린대. <laughs> 한번 해볼게요.
위대한 정신이시여.
와, 뭐야 이거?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돼. 와, 이거 십, 십육억 뜨는 거예요? 헐.
와. 봤어? 와. 이거 준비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데? 준비하는 시간이 오-, 더 오래 걸려. 자, 일단 이 분 후에 온다면 피에르도 갈게요. 무슨 준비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보스. <laughs> 너무, 너무 세가지고. 구멍님 어서오시고요. 오, 축하, 축하. 이거 안에 들어가 있자. 여기서 온대면 바로 들어갈게요.
루시엘,
<clears throat> 자, 오십이 초 후에 온 되거든요. 쓸컴뱃 효과는, 어, 일 이렇게 플러스 사 차 스킬을 플러스 일을 해가지고 퍼뎀을 올려주는 건데, 원래 쓸컴뱃 안 쓰고는 삼십 대면 지금 이백 퍼잖아. 음, 위슈링 이백 퍼잖아. 근데 쓸컴뱃을 써주면 퍼센트가 올라가죠. 플러스 일이 되면서 이백일 퍼센트로 되죠? 퍼뎀을 올려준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십오 초 후에 들어갈게요.
위대한 정신이시여.
자. 와, 이거 뭐야? <laughs> 와, 야, 이거 두 번, 두 번 때렸어. 봤어요? 두 번 때렸는데 격파됐어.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와. 드랍템 바꿔, 바꿔서 상자는 드랍템 낄 수 있으니까. 와, 짱이네.
어, 신규 오 차 실피디아라는, 음, 건데, 이제 이것 때문에, 어, 주-, 이제 사람들이 유라세데스라고 하죠. 자, 드랍템 바꿔서. 음, 된 것 같아요. 어, 지금 애기가 불고 있어요, 애기가. 조카가. 자, 일단 온, 온 되면 불킨도 가겠습니다. <laughs> 메르 말 울음소리인 줄 알았대. 아니, 조카 애기예요. 완전 애기. 네 살인가 됐어요. 이제, 이제, 어, 그 정도. 어서와요, 심심님. 야, 이거 무슨 드랍템 갈아 끼고 버프 기다리는 게 더 오래 걸려. 어서 오시고요. 템페링이요? 아, 맞아, 이거야. 됐어. 이거 맞죠? 된 거 맞죠? 템이 하도 많아서 뭔지 모르겠어. 막, 막, 혼자 지금 헤매고 있었어. 됐죠? 자, 온 됐고요. 들어갈게요. 불킨. 불킨 썰어버리기. 그니까 이거 스위칭 못하겠다. 스위칭 못하니까 그냥 잡을게요, 얘는.
나의 기사들이여, 위대한 정신이시여.
아! 이, 이, 이것이 나의 똥콩이 실수를.
어, 야, 근데 이거 일반 공격 못하는데? 공격이 안 돼. 이거 어떻게 잡아? 어떡하지? 아, 내려야 돼요? 아. 그래, 너무, 너무 쉽게 잡으니까, 그래, 너무 쉽게 잡으니까 프리저 하나 정도는 써줘야지. 그럼. 음. 그럼, 너무 쉽게 잡으면 재미없잖아. 한 번 정도는 죽여줘야지. 그쵸, 여러분? <laughs> 네, 십억대 뜨는 거예요. 한번 카오스벨룸 그거 해볼까요? 자, 전투 분석? 한번 해볼까? 우리 오신 분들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몇 뜨나 한번 볼게. <clears throat> 네, 여기 제니스 서버. 저 여기 안에서 기다릴게요. 온댈 때까지. 이제 오십이 초 남았거든요. 오십이 초 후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거 위로 날아가면 그것도 피해져요? 종유석? 어, 신규 오 차. 아, 종유석은 안 피해져? 아, 그러면 어떡해? 그거 막 예측, 예측을 해서 그냥 가야 되는 거야? 되게 불편하다, 그거는.
나의 기사들이
예측샷이 안, 단, 안, 안 될 텐데, 초반에. 죽을 것 같은데? 필이 안 좋다. 아, 프리드의 가오를 쓰고 잡아야 돼? 어, 그거 쓰면 뭐 좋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프리드의 가오를 넣고, 육중첩 무적이네? 이게 중첩을 어떻게 하는 건데? 이, 이거 어떻게 하는데? 네, 대리예요. 네네네. 아, 그래요? 한번 써볼까? 봐봐, 지금 이십 초.
아, 저기, 저기 있구나. 자, 이중첩. 육중첩 해야 된다고, 육중, 육중첩. 자, 한번 해봅시다. 오, 이렇게 바뀌네. 우와, 신기하다. 자, 삼중첩. 사중첩. 아, 실피디아 하면, 실피디아 하면 어차피 풀, 풀 되니까. 자, 일단 사중첩입니다. 자, 오중첩. 자, 마지막 육중첩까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러는 것 같아요. 육중첩이 무적이거든요? 자, 일단 소환시키고, 바인드 걸어놓고. 자, 갑니다. 와! 와! <laughs> 야, 개쩌는데, 이거? 와! 봤어? 아니, 그니까 중첩을 한, <laughs> 그니까, <coughs> 아이고. 중첩을 하는 이유가, 보시면 지속시간 동안 무적이 있어요. 그니까 이게 그 종유석이 떨어지잖아. 그거 무시하려고 한 거야. 종유석 떨어지는 거는 저 실피디아가 무시를 못한대. 그래서 한 거예요. 그래서 한 거예요, 이거. 네, 이것 때문에.
쩔었죠? 여기 무슨 서비냐고요? 제니스. 제니스 서버. 와, 카메 저렇게 썰어버렸어. 아니, 저 지금 매실차 먹고 있어요, 매실차. 어제는 유자차 먹었고, 오늘 매실차. 오아사이루. 자, 우리 오신 분들 up 버튼 한 번씩 잊지.
당신이 저희 주인님이시군요.
삼만 육천구백사십오. 오! 제니스 천사. 감사합니다. 아크메이지 불독이신데?
당신이 저희 주인님이시군요.
제니스 천사야. 길드 들어가고 싶대요. <laughs> 감사해요. 자, 일단 중첩 좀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이중첩. 여러분, 매우 빠르게 끝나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어, 매우 빠르게 끝나기 때문에. 템은 제가 지금 공개가 안 되는데 본주분이 허락하면 보여드리고. 어, 자, 삼중첩. <clears throat> 육중첩에서 프리드 가오 다시 쓰면 일중첩으로 바뀌냐고요? 모르겠어요. 그거, 그건 모르겠네. 장갑만 보여줄 수 있냐고? 장갑? 본주님이 허락하면. <laughs> 자, 사중첩. 중첩이 뭐임? 이거야. 자, 일단 사중첩입니다. 자, 오중첩이고요. 자, 오중첩까지 했고. 자, 이제 육중첩까지 할게요. 하고 바로 들어갈게요.
유시
자, bind on 됐고.
정령들이여, 내게 힘을.
자, 갑니다. 자, 육중첩.
Bind 걸어버릴게요. 와, 바로 이거죠. 사천사백구만까지 올라가요. 중첩 때문에. 사천사백구만까지. 어, 드라파 없으니까.
당신이 저희 주인님이시군요.
쩔었죠? 아, 근데 진짜 쩔.